데벤져 spec up을 조금만 하고 주간 보스를 가자. 이번 주도 <laughs> 데카웃 당하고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한 2시간 대면 괜찮아요. 주간 보스한테 2시간 대면 괜찮은데 3시간은 너무 오래 걸려. 지금 딱 1시간 정도는 줄여야 돼. 어제도 스트레스 받았나? 익숙해. 주보가 이게 오래 잡아도 그 오래 잡는 맛은 있어요. 근데 그것도 적당히 오래 잡아야지. <laughs> 가장 싸게 먹히고 확실한 spec up이 어디냐, 이제 그거를 오늘 좀 찾아보고 빠르게 판단을 해야 되겠지요. 아, 등급업을 못해. 사장님 기계가 이상해요. 돈 먹었어요. 돈 먹었어. 안 들어가요. 올라갔다. 오, 누를 뻔했어. <laughs> 누를 뻔했어. 떴다. 힘들어. 냉정하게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 엠블렘 이거는 못 건드려. 이건 절대 못 건드리고, 루포실도 사실 못 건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케이프가 에픽이고, 마이링 666 상하이가 좀 약하긴 하네. 마이링, 카온목, 루타 정도가 좀 후보가 되겠네요. 그죠? 아니, 데벤져 이거 뚝배기도 좋다고 하던데 2초 웬만하면 가져야 된다는데, 아, 이게 좀 쉽지가 않아가지고. 오! 뭐야 이거? 아, 1초야. 아, 이거 뭐야? 너무 좋은데 1초야. 저거 사서 1초를 더 기다리자고요? 그게 그럴 거면 지금 거 그냥 써가지고 2초 기다리지 뭐하러 그래. 뭔 소리야 그게. 아니면 여러분들 루타 깡통 22성을 사가지고 유잠을 때리고 15% 해가지고 쓸까? 그것도 방법이긴 해. 이렇게 22성 하면 깡통이 좀 싼 게 있잖아. 75억. 이거 에디 두 줄 금방 뽑거든. 근데 문제는 추업이긴 해요. 이거를 이제 이벤트 큐브를 활용해서 돌리면 나는 공짜로 만든 거야. 그지? 그지. 등급업 되면은 아, 이게 극락이지. 근데 15%도 스탑은 해야 돼요 사실. 돈을 안 쓰는 걸 조건으로 지금 이렇게 사온 거예요. 그럴 거면 그냥 경매장에 있는 거 사야지. 그죠? 제발 등급업. 아, MPHP 통합 좀 해주세요. 아, 이거 통합 안 할 거면 <laughs> 진짜 번갈아 가면서 뜨든가. 아, 너무하시네. 오, 이거 안 뜨면 근데 큰일인데? 아, 빨리 띄우면 돼. 빨리 띄우면 돼. 그지? 빨리 띄우면 돼. 빨리 띄우면 된다. 빨리 띄우면 된다. 3번, 4번, 5번, 6번. 아, 떴다, 떴다, 떴다. 아, 떴다, 떴다. 약 2억 정도 썼는데 재미가 있었어. 내가 이득이야 그러면은. 아니 왜 자꾸 저거 마력이 같이 또. 오! <laughs> 마이링 하나만 더 사면 될 듯? 마이링 하나만 딱 더 사면 될 듯? 왜냐면은 푸악 공작 들어가 있고 에디가 일단 3줄이야. 금액이 그렇게 나쁜 가격은 아니다. 요거까지만 사자. 그리고 spec up 하지마 이제. 너 먹어오기 전까지 이제 아무런 지원 없어. 자, 지원금 앞으로 끊겠습니다. 오케이. 짠! 오! 6800! 주에 다달이 꽂히는 게 이제 12억, 13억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아, 후곡도 뜰 수 있는 거야. 7억도 뜰 수 있는 거고, 그지? 일단은 레퀴엠 5700점. 자, 레버 올려주고, 레버 올려주고! 아, 해도 나가서 뭐야 이거. 아, 체력이 없어서 스킬 안 나가는 이런. 데벤저는 사실 눈으로 보기 좋은 직업이야. 이게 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자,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설거지라니요. 무슨 말씀이세요. 그 데벤저분은 사연이 있어서 접는 거였을 거야. 데벤저가 너무 재밌는데 뭐 현생이 너무 잘 돼가지고 접었다거나. 그죠. 저점 매수죠. 저도 어떻게 보면은. 레버를 써주고 먼저. 자, 그 다음에 레퀴엠 bind 걸고. 그렇지. 그 다음에 안전방으로 포비든 켜줘야 돼. 나는 아직은 좀 내가 못하다 보니까 포비든이 뭐냐, 이제 체력 소모가 없습니다. 스킬 할 때, 스킬 쓸 때. 레버가 계속 주기적으로 체력이 빠지는데 체력 소모까지 있으면은 그냥 죽으란 거야. 스펙업을 200억이나 했는데 진짜. 아, 큰일났다. 잡았다! 잡았다. 너네는 데벤져 하지 마라. <laughs> 어? 여기서부터는 좀 쉬워요. 균캐리 워낙에 어려워가지고 30레벨을 끼고도 막 되게 불편한 경험을 하고 그러는데 여기서부터는 또 괜찮아.
아, 올려. 올리면 그만이야. 안 죽어. 그렇지. 아, 힘들어. 너무 힘들어. 대붕아, 넌 할 수 있다. 오! 아, 이거는 뭔데 이거는? 아니, 시작부터 이게 뭐야? 선방을 치네? 와, 그래도 세다. 그래도 세다. 그래도 세다. 와, 17초 남는 거 봐. 데벤저랑 히어로 중에 본캐로 어떤 직업 추천하시나요? 히어로요. 그냥 이 친구는 애정이 있어야 가능한 캐릭터고, 평딜 직업이 지금 메이플 메타와 이렇게 잘 맞진 않죠. 히어로는 조금 더 극딜 쪽에 그래도 몰려 있으니까. 컷! 오오오! 홍옥! 트왈마! 오! <laughs> 홍옥이랑 트왈마 떴다. 오케이. 바로 까겠습니다. 데벤저는 과연 효자일까? 하나 둘. 어? 글씨가 약간 짧아요. 이거 6글자 아니면 5글자야. 썸만 아니면 돼. 일단 썸만 아니면 되고. 아, 컨티다. 어? 어? <laughs> 컨티 아니었어? 자, 오늘의 마지막 주간보스 데벤저 진힐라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리어하면 아마 처음으로 클리어하는 걸 거예요. 일단은 포비든을 써야 체력이 안 빠져요. 포비든 쓰고 바로 극딜하는 걸로. 오케이. 야, 이거 위험해요. 왜냐면 시체가 있으면 안 되더라고. 이게 시체 있으면 조금 거리 벌려가지고 순간이동하게 할게. 유도. 자, 2패 들어갔습니다. 이제 보라. 아, 타이머. 아, 근데 타이머 써가지고 클리어하면 안 되죠. 고수들은 가슴속에 이제 진힐라 시계가 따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자, 레버 올리고.
지금 8분 지났는데 40% 깐 거면은 잘 까이긴 해. 근데 이제 3패부터가 좀 어려워지는데. 어? 아, 잠깐만. 빠르게 풀 수 있나? 풀 수 있겠다. 아, 야, 이렇게 하면 뭔 의미가 있어 이게. 아, 맞을 수 있나 이거? 데카를 살려야 되니까 의지를 그냥 두 개 다 빼버렸습니다. 시체가 있어가지고 좀 위험하죠. 잠깐만. 나 설마 지금 또 최종 댐뻥 안 받고 있나? 아, 돌아버리겠다. 나 진짜 이거 진힐라 신보를 사든가 그냥 해야 되겠어. <laughs> 잠깐만. 아, 신보를 안 샀는데 이 정도 속도라고? 오히려 좋아. 에이, 재미없다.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실체가 타겟이 하나다 보니까 수호를 공격해서 수호 빨리 잡아줘야 되는데 수호 안 잡아줘. <laughs> 진힐라를 잡아줘가지고 되게 어렵습니다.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수호 몸박. 억울해. 괜찮아, 괜찮아. 침착해, 침착해. 아, 잠깐만. 와, 3개다. 2개다. 아, 아무나 나와라. 그렇지. 간다. 막타로. 그렇지. 복수는 나의 것. 아, 힘들어. 타인슬은 다음에 이제 노블 돌리고 다시 할게요. 그때 배붕이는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합시다. 이거 매주 하냐고요? 아, 매주 해야죠. 아슬아슬한 맛을 또 보는 것도 재미가 있을 수 있어요. 맨날 저기 극딜 쿨 기다리다가 들어가서 한 방 딸까, 들어가서 한 방 딸까. 메이플 아니거든. 이게 메이플의 참재미다.